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기어기어 그거 재밌어.
아이, 봤지. 고혜신님도 열 개 감사합니다. 어, 병, 어, 뭐야, 윤철이 트랜지스터네. 제동이 형 all kill 하겠는데요?
어? 왜?
느낌이 그래요.
트렌즈, 어, 토스가 좀 괜찮다고 하는데, 제동이 형 지금 이길 것 같아, 왠지. 분위기 좋아.
제동이 형 총 쏠 생각에 지금 확 신나셨어요.
응? 제동이 형도, 어, 제동이 형도 없지. 배그 좋아하지. 삼토스,
형은 안 좋아하세요, 배그? 형도 좋아하지 않아요?
어? 아, 배그 망게임이야.
왜요?
배그 망, 배그 망게임이야, 그냥. 어, 어?
왜요? 왜요?
그냥,
근데 어제도 배그 하시던데요, 형?
어, 어려웠어.
아니, 셋이서 만약에 같이 하면 얼마나 킬 할라나?
배그, 배, 어.
킬 잘 못하겠죠? 제동이 형, 형은 근데 킬 잘하죠?
셋이? 아니야, 나도, 나는 잘 못하고, 나도 그냥 오락가락하고, 제동이 형이 아마 요즘에, 그 뭐야, 킬은 잘할걸?
전성기예요?
모르만 들어.
음...
제동이 형 전성기인 것 같아.
배그 오지게 쏘시나 보네, 제동이 형 요새. 혜리님 때문에 억지로 한다고요? 에이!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 아, 배그가 근데 가장 그거야. 파- 편하게 할 때는 제일 좋고, 약간 그런 느낌? 가장 편하게, 가장 편하게 때릴 수 있는 느낌?
아, 뭐, 뭐라, 뭐 할 때 재밌다고요? 아, 그쵸. 배그는 진짜 편하게 할 수 있더만요,
뭔가 그냥 좀 생각 없이, 어, 생각 없이 그냥 쏟아보면 끝나는 게임이라,
처리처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어...
또 그만큼 허무함이 많은 게임이지. 그지 같은 게임.
그럼 딱 얘기 들어보니까 성균이 형이 막 그렇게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네, 배그를 보니까.
배그?
성균이 형 스타일이 약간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니, 요즘에 내가, 요, 아, 요즘에 근데 많이 죽다 보니까, 아, 좀, 좀 빡칠 때가 많아, 요즘에.
어, 그러니까 딱 보니까 막 엄청 좋아하는 느낌은 아니야.
아.
혜리님이 딱, 혜리님이 배그 잘하시니까 옆에서 같이 하시나 보네.
해리님도 요즘 컨디션이 애매한 게 문제야.
아, 요새 애매해요.
어.
아이고, 그러면 안 되지.
해리님도 오락가락해. 해리님 요즘에, 어? 스타 실력이 늘면서 배그 실력이 조금 줄고 있기 때문에, 어,
<laughs> 아, 스타 실력이 늘면서 배그 실력이 많이 죽으셨어요? 다들 애매하시네요.
음, 해리님도 더 해야 돼.
아하, 호호호.
더 하셔야 돼. <laughs> 아니, 스타 하셔야지, 근데. 대회 있으시니까.
음, 대회 언제신데요, 혜리님?
뭐, 다음, 다음 주인 것 같은데.
다음 주? 음, 다음 주면 아직은 배그해도 되지 않아요?
뭐지 해도 됐지. 아니, 영호도 근데 배그 하면 영호는 좋아할 것 같아. 배그 스포도 많이 했었고.
음, 저, 저는 총싸움 엄청 좋아하는 거 알죠, 형? 저 에프피에스.
잘 모르는데.
알잖아요. 저 쉬는 날에도 맨날 에프피에스만 쏜 거.
<laughs> 아니 스포 근데 스포 스포는 우리 다 같이 했으니까. 근데
아, 형, 아니, 저 몰라요? 저 혼자도 했던 거?
너 혼자 했어?
아니, 이 형 맨날 쉬는 날에 나가서 몰랐구만.
아니 혼자 했어? 왜 우리랑 안 하고 혼자 했다고? 그럴 리 없잖아.
아니, 아니, 저 맨날 그 했어요. 저하고 성대하고 막 둘이 하고.
아, 아 그랬어?
예. 아, 성균이 형 흥미가 별로 없었어요. 맨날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여기서 형, 형 가만히 있다가 총만 쏘세요 이러면 진짜 거기에 가만히만 있다가 맨날 뒤통수 맞고 죽고 이랬어요.
아니 흥미가 아니라 내가 흥미가 아니라 좀 못하니까 이제 그걸 들었어야지. 붙박이 나랑 주성우 붙박이.
아, <laughs> 붙박이에요.
나랑 주성우 그거 알지?
저 깍두기 느낌으로 붙박이였어 그냥.
육교 육교 끝에서 육교 끝에서 쪼고 있기.
아니, 스포는 원래 무조건 헤-, 헤드샷 써야 되는데 뭔가 성균이 형은 되게 특이하게 했어 보면.
내가?
네, 형, 약간 태형은 약간 되게 특이하게 했어 총싸움.
나는 그냥 난 그냥 잘 못 쐈지. 그래서 이제 가장 못하는 사람들 붙박이가 이제 육교에서 그냥 위에 수비 수비가 육교에서 그냥 한 자리 쪼고 있는 자리 있는데 항상 나도 그 자리, 그리고 항상 주성도 그 자리. 그래서 주성 항상 거기서 에임 거의 맞춰놓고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이제 막 거기 육교 들어갈 때 그냥 그냥 찍고 예산 날리면서 들어갔잖아 사람들이.
아니, 그러니까 둘이는 못하니까 한 명은 앉아있고 둘이 같이 있어요. 한 명은 앉아있고 한 명은 위에 있는 거야. 둘이 항상 이렇게 같이 있어야 돼. 둘이. 아, 재밌었는데 그때 막 편의점 내기 소소하게 하면서.
내기 많이 했지.
음.
케이티 때 스타 유즈맵 스타트 유즈맵으로도 하고.
자, 게임. 어? 형, 게임 끝났는데요, 이 와중에?
어? 뭐야 이거? 이거 뚫려? 이거 안 뚫리잖아.
아니, 근데 이거 자체가 엄청 유리한 거 같아요, 형. 드론 다 붙어 있어요.
네? 어 그렇네. 드론도 다 찢네.
와, 역시 제이디! 나는 이거 게임하면서, 아니, 나는 성균이 형이랑 얘기하면서 이거 봤어요, 여러분들. 진짜로.
저도 봤어요. 저글링이 probe 때리는 거. 어 들어간다.
성균이 형 좀, 어어? 어어? 끝났다.
이걸?
어, 이걸?
장윤철이.
와, 오졌다리, 오졌다리.
어 저글링 컨트롤. 잡아. 오케이 여기까지 살리자 이제.
와, 이 와중에 이걸 들어간다고?
와 이거를 언덕에서 못 지킨다고.
와, 제동이 형 올킬 가자. 이건 진짜로.
좋다 분위기. 근데 또 스포 형들하고 같이 팀워크 한 것도 재밌는데.
음, 그거 재미있는데, 같이 하면. 프로들은 진짜 다른데. 막 삼 대, 삼 대 오 하고 이랬는데. 어, 근데 제가 뛰는 거, 이거? 어, 역시 제이디. 와.
zealot 두 마리 맞춰서 저글링
와.
어디로? 낚아먹기죠 이거. 그쵸. 이거는 일부러 들어오게 해서 낚아먹기가 아니라 실수.
자, 앞만 드론 살짝 빼주고.
오케이. 질럿도 잘 막았네, 이 정도면.
음, 엄청 잘 막았어.
와,
어? 음.
오케이.
오버 한 마리 정도면 괜찮지.
질럿.
아니, 형 육 회째 졌는데요?
오케이. 육회. 육회 가자고.
예?
영호가 또 육회 좋아하잖아.
아, 엄청 좋아하죠. 뭐, 육회 좋아하는 건 또 어떻게 하셨어요, 형?
영호가 싫어하는 음식이 있니, 근데?
예?
<laughs> 다, 아, 그러니까 다 잘 먹지 않아.
저 김, 아니, 요새 자꾸 막 프레임 씌워 사람들이 아닌데요? 저 생선 못 먹는데요, 형?
아, 프레임이 아니라 뭘 못 먹어?
생선이요.
생선?
예.
어, 생선을 못 먹, 몰랐네.
생선이요.
아, 생선.
아, 쿰차쿠. <laughs>
생선. 나도 생, 그런 거 막, 그런 거 말하는 건가? 막 고등어 이런 거 갈치?
예, 그런 거 못 먹어요.
어. 회, 회나 또 초밥은 또 좋아하잖아.
어, 또 그건 또 어떻게 아셨네요?
<laughs>
와, 질러 또 먹으면 이거 그냥 아니 one side인데요, 게임이 너무?
영어도 피, 오, 어, 아이고, 이 게임이 그냥 질럿이 너무 많이 죽었는데?
오호.
아, 이건 진짜 올킬 각이다. 제동이 형 올킬 미션 있다던데.
그러니까, 아, 제동이 형 너무 잘한다. 그래도 제가 혹시 모르니까 뒷문 잘 걸어 잠그고 있겠습니다, 형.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또 영호 있으면 마음 편하지.
형이 비록 몰래 멀티에 유리한 게임 져서 영킬 하셨지만 저하고 제동이 형이 있지 않습니까, 형한테는.
어? 굳이 언급할 필요가 있었니, 영호야. 굳이 언급할 필요가 있었네!
아, 아니, 아니, 아, 있잖아요, 저희가.
아, 어, 아, 그치.
믿으세요, 형.
영호 있으면 편하지.
편하게 보세요, 편하게, 편하게. 예, 편하게.
막말로 남은 사람이 김윤중이었다? 와, 이거 개불안하거든요. 목숨 걸고 제동이 응원하는데, 이건 편합니다.
어, 근데 이거 질러 뛴 거 못, 질러 뛴 거 좀 늦게, 아, 봤나? 봤다, 봤다, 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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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칠 회 늘어난다. 너무 잘한다.
어,
진짜 게임 사, 사 게이트인데 칠 회이라고? 근데 나 팀배 할 때 윤철이가 하면 맨날 이러던데, 저그전.
윤철이?
예.
윤철이도 약간 왔다 갔다 하지.
저희 있는 게임을 많이 해.
일, 이, 삼.
확실히 테란의 몰빵이긴 해, 윤철이. 테란전은.
영호 요즘 토스전 어때? 할만해?
전 뭐 컨디션은 괜찮아요 요새. 근데 여전히 좀 힘들긴 하죠.
오.
속저가 빡세서.
너는 빌드 뭐 많이 해? 배떠 armory 많이 해?
저 배떠 아머리보다 요새 그냥 벙떠 아머리? 벙떠 아머리?
벙떠 armory?
근데 배떠 아머리도 가끔 하는데 배떠 뭔가 잘 안 하게 돼요. 십사지라면 좀 짱나니까 약간.
아, 그치. 벙떠 하면은 시즈 모드 좀 늦게 찍어, 근데 너는?
거의 안 찍어요 저는. 그냥 엄청 나중에 투팩 올리고.
어. 음.
와, 히드라 압박이다 오히려.
히드라가 그냥 오히려 마중을 나갔는데.
<laughs>
아, 근데 프렌지 어이없게 또 반땅 가지면 또 몰라. 이거 몰아쳐야 돼, 내가 봤을 때.
아, 그 정도예요? 아니 이거 한 여섯 시 못 먹게 하면서 러커 띄우면 게임 그냥 지진데요.
음,
윤철이 뭐 할 거 없는데 지금. 아, 그냥 열한 시 먹고 하려고? 가스를 엄청 늦게 판다 제동이 형. 아! 열두 시 라바 이거 느낌이 왔다.
오케이.
히드라예요.
어, 오케이. 한번 갈 거, 어, 갈라고 하네, 저것이.
네. 와, burrow 해놨어.
어링. 어, 스톰 너무 정방 맞아. 어? 어, 히드라 너무 많이 죽었는데?
어?
하지만 뒤에 오는 히드라.
히드라.
템, 어, 템 더 없다. 투템 끝이다. 스톰 없다. 이거 밀렸다.
싸우면 끝난다.
히드라, 어, 개 많은데.
끝났다.
히드라 개 많은데, 뒤에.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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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오케이, 와, 열 시. 드론 붙어있고. 여섯 시 밀렸지?
와, 역시.
아무것도 뭐 되죠. 지금 템플러 다 잘리고.
와, 열한 시 드론도 다 붙었네? 아니, 제동이 형도 약간 올리드라 믿는데요? 정우 형이 오늘 한 거?
여기서 그냥, 뭐, 뭐야. 그냥 히드라만 뽑아서 밀 생각이네. 온리 히드라. 워낙에 상황이 좋아갖고, 근데.
음, 지금 끝났다.
어, 그냥 갖다 부어. 와, 윤철이 씨제이였지.
씨제이요? 아, 씨제이. 아, 맞네. 버로. 근데 버로 좋다. 버로 하면 할 게 없다.
근데 할, 아니 근데 윤철이 이거 할 거 없는데. 민유에 뭐야 이거? burrowing 해놓은 거 이거 뭔가요?
제 플레이 아까 윤철이가 그대로 예언했다고요? 어, 저도 이미 예언했습니다. 그냥 저글링 생각이 당하고 질러 찌질대다가 어, 한 방, 한 방 나가서 싸먹히는 거. 저도 윤철이 저거 좀 예측해놨어요. 이렇게 할 줄 알았어요.
어, 이 burrow, burrow는 안 되는데. 자원 다, 와, 양방에서 괴롭히면 뭐 답 없다.
진짜 히드라만 뽑네. 와, 이제 뮤탈, 어, 가스 좀 파서 뮤탈 가야겠다.
그러니까요. 가스 좀 없어서 이제 판다 어거지로. 히드라 업인가? 아니 뭐야 이거.
온니 히드라 뭐야 이거.
온리히드라 뭐야 이거.
오늘 김정우 플레이에서 영감을 받았는데,
그런 거 같아요. 그거 해보고 그냥 뭔가 해보고 싶잖아요. 보면 그런 느낌인 것 같아. 해보고 싶어서 그냥 하는 거야.
야, 결국 밀리죠. 가스통 깨지고요.
와, 밑에서 가스통 깨는 거 봐.
여섯 시 밀리고요. 정면 밀리고요.
온리히드라 옛날부터 정우 형이 많이 했는데, 근데 요, 요번에 나 대회 때 쓸 줄 몰랐어. 온리히드라 나 많이 졌거든 옛날에.
와, 열두 시 가스 뭐야? 열두 시 가스 파는 거 봐봐.
어, 뭐야 이거? 어, 이거 이상하다.
<laughs> 뭐냐?
와,
뭐냐 이거? 뭐지?
근데 윤철이 이러면서 일곱 시 피네.
윤철이 일곱 시에 넥서스를 폈다고?
지지.
쿼터플 실화?
좋아요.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